안녕하세요. 여기는 기쁘리정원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열매를 따는 날입니다. 혹시 이게 무슨 열매인지 아십니까? 주인님?
몰라요.
몰라요. 네, 이 열매 이름은 몰라요예요.
무슨 베리겠죠?
예, 이름은 몰라요. 보세요. 엄청 잘 익었죠? 와. 아마도 올해 날씨가 더워서 이렇게 잘 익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벌레가 하나도 안 먹었어요. 이거 열매 이름이 맞아요. 무슨 베리예요. Very good. 얘가 심은 지 2년 됐나요?
2년 더 됐죠? 한 3년 차 될 것 같은데요?
2년째. 3년 됐나 벌써? 이거
제가 온 지 5년이니까.
아, 네. <gasps> 3년 만에 키도 많이 크고 열매도 많이 열렸어요. 근데 이거 무슨 베리는 베리야. 하여튼 베리예요. Berry berry. 얘는 굉장히 강하고 잘 자랐는데 옆에 있는 블루베리는 요 모양이에요. 같이 심었는데 얘는 일단 어려서 그런지 아직 꽃을 못 폈어요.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좀 풀을 메고 세상에 힘들었구나. 뭐가 막 감았네. 그래서 올해 베리를 수확 중입니다. 아마 무슨, 아이, 모르겠다. 하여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둥씨! 진둥씨! 인사해야지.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진둥이에요. 진둥이. <laughs> 하여튼 제가 옮겨 다니면 이렇게 쫄쫄 따라다녀요. 항상. 어우, 저희 집 당근입니다. 네, 언제나 이렇게 촘촘히 심었기 때문에 솎아주질 않아서 크기는 엄청 작아요. 이거는 아욱씨예요. 아유, 받아야 되겠다. 제가 아욱씨를 사다 심었는데 아욱을 따먹고 따먹은 거보다 씨가 더 많네요. 잘 여물었나? 씨를 곧 받도록 하겠습니다. <gasps> 우와, 우리 집 배가 <gasps> 우와, 맛있게, 이야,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잘생겼다. 이야, 아우, 진짜 풀이 너무 많아서 지금 풀과의 전쟁입니다.
자, 오늘은 모르는 베리를 빨리 수확하고 가겠습니다. 어우, 고추가 익어가고 있네. 풀도 많네요.
까마스 안 된 거는 좀 더 놔두지.
네. 토마토 한번 볼까요? 이야, 잘 익었다. 토마토. 우와, 아우, 우리 거미님. 와, 진짜 맛있어요. 야, 진짜 달다. 빨리 베리를 따고 가겠습니다. 잠깐. 지난번. 어우, 자두. <gasps> 익었어. 우와. 이야, 이거 하나 먹어봐야지.
야,
피자도, 네. 하나 먹어봐요. 자.
나중에.
에이.
나중에, 나중에.
에이, 제가 드릴게요. 제가 먹어볼까요?
먹어보세요.
어우, 피야. 보세요. 빨갛죠? 네. 너무 맛있어요. 아유, 잘 익었다. 얘는 씨가 떨어져서 저절로 꽃이 핀 거예요. 예쁘다. 저희 집 참외 좀 볼까요? <laughs> 과연 참외가 익었을까요? 꽃이 많이 폈네. 자, 빨리 베리를 따고 들어가겠습니다. 오늘 날씨 엄청 좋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또 만나요. 안녕.